시윤아, 그만하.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으아.
그거 놔, 그냥. 놓으세요.
아으아.
왜 그래요?
아으아.
놓아, 놔, 그거. 목욕할까?
아으아.
너 물에 적셨어?
아으아. 아으아.
시윤아, 시윤아, 박시윤, 박시윤, 말 대답할 거예요?
아으아. 아으아. 아으아.
박시윤,
아으아.
목욕합시다.
아으아.
엄마가 목욕 시켜줄게요. 알았죠? 시윤아, 시윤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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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해야지. 빨리. 시윤아, 원래 이런가? 아들들이, 어? 시윤아, 목욕해야지. 목욕하자, 이제.